요게 시간이 지나면 터집니다. <laughs> 야, 대박 터졌네. 자, 좋구요. 이것도 터지나? <laughs> 야. 자, 신규 종족 모드, 이번에는 변종저그 자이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이 종족은 다른 행성에 살고 있는 변종저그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는 종족인데, 유닛들이 참 개성이 넘치고 또 여러가지 재미난 요소들이 많은 종족입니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이 종족은 이렇게 건물을 지을 때 유닛을 이렇게 한 마리를 써야 되는 그런 종족입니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이런 거는 약간 테란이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좀 게임 스타일이 좀 테란이랑 좀 비슷한 면이 많아요. 뭐 barrack factory, starport 같이 뭐 건물들을 하나씩 지어야지 유닛을 뽑을 수 있고, 그리고 계속해서 좀 supply depot를 좀 지어줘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좀 테란이랑 비슷한 면이 많습니다.
보급고가 부족합니다.
그래서 약간 저그랑 테란의 혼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자, 일단은 자, 앞마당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그리고 자이드덴 지어주고요. 이게 좀 barrack 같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요게 supply depot이 그리고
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치유 효과도 좀 있어가지고 서플을 좀 좋은 위치에 지어주는 게 좋고, 지금 뽑고 있는 유닛은 자이들링이라는 유닛인데, 요건 뭐 기본적인 그냥 저글링 같은 유닛이라고 보면 되는데 원거리입니다, 특이하게.
광물이 부족합니다.
그리고 또 이렇게 대시를 쓸 수 있어서 특이하죠. 생긴 건 킹크랩인데 대가리가 울트라네요. <laughs> 참 신기한 디자인이죠. 자, 이제 이걸로 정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프로토스는 넥서스 가져가고 있네요. 질럿이랑 1대1은 절대 못하죠. <laughs>
아군이 공격받고
아유, 죽겠다. 자, 대시로 도망가주고요. 또 이제 새로운 유닛들이 나왔죠. 전갈이랑 로머. 이 로머는 진짜 특이한 유닛인 게, 이 유닛으로는 또 정찰을 할 수 있거든요.
광물이
로머가 이렇게 액체를 내뿜으면 네, 시야가 이렇게 밝혀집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거 완전 특이한 컨셉이죠.
보급고가 부족합니다. 부족합니다.
생체 스캔입니다. 생체 스캔. 자, 그리고 계속해서 이 로머로 정찰을 해줍시다.
<laughs> 근데 시야가 너무 짧아가지고 뭐 제대로 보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 자, 계속해서 barracks 지어주면서 이게 무슨 진짜 테란이랑 저그랑 진짜 완전 섞어놓은 시스템이어서 오히려 안 좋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오히려 구리다. 왜냐면 저그는 그냥 hatchery만 늘리면 되는데 이거는 계속해서 좀 건물을 지어줘야 돼서 난이도가 있죠. 이제 새로운 유닛을 한번 뽑아봅시다. 자, 이제 이 유닛은 랩터이고요. 랩터. 약간 살모사랑 비슷하죠? 이 랩터가 스피드가 빨라가지고 좀 견제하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probe 끊어주고요.
보급고가 부족합니다.
냠냠. 근데 속도가 엄청 빠르다. 역시 이름답게 랩터 괜찮은데요? 뮤탈보다 나은데? <laughs> 자, 일꾼 좀 많이 잡아줬고요.
보급고가 부족합니다.
랩터 좀 더 뽑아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확실히 서프를 계속 지어줘야 되는 게 굉장히 귀찮죠.
보급고가 부족합니다.
자, 이제 이러면서 확장 계속 가져가주고, 이제 새로운 유닛들 계속 나오고 있죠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자, 이제 랩터로 계속 견제하면서 조합을 좀 갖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랩터 쑥 들어가서 probe 쏙 가주고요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이게 확실히 좋네. 속도가 빨라가지고 견제하는데 엄청 좋네요. 자, 이제 업그레이드도 계속해서 잘 눌러주고, 이제 좀 조합이 좀 어느 정도 갖춰졌죠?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자, 요것도 뭔 유닛이래? 약간 뭐 가디언이랑 타락기 섞은 유닛이 나왔고요. 확실히 근데 좀 신규 종족이다 보니까 유닛들이 익숙하지가 않죠? 자, 요걸로 한번 가볼게요. 아우, 부족이. 오, 잠깐만요. 이거 엘리전이 갑자기 엘리전이 되네. 자, 일단 여기 토스 세 번째 멀티는 날려주고, 자, 이거는 돌아가서 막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기 스킬 한번 써볼게요. 오, 야, 뭐냐. <laughs> 갑자기 녹색으로 변하는데? 자, 와, 근데 변종저그 센데요, 이거? 그냥 거신 대가리 다 터트리던데? 오, 좋구요. 야, 변종저그 나쁘지 않은데요?
베스핀
요게 유닛들이 일단은 원거리 유닛이 많아가지고 되게 잘 싸우네요. 이게 원래 저그는 막 근접 유닛들이 못 때려가지고 막 빙글빙글 돌다가 다 폭사하는 게 <laughs> 정석인데, 이렇게 원거리 유닛이 많으니까 진짜 테란이랑 좀 비슷한 것 같네요. 이제 거대 괴수 같은 유닛이 나왔죠. 이게 크라켄이네요. 크라켄. 이게 굉장히 또 재미난 유닛인 게 막 폭탄 같은 걸 던지거든요.
광물이 부족합니다.
그게 일정 시간이 지나면 갑자기 터집니다. 약간 시한폭탄처럼 그런 스킬이 있어서 요거 굉장히 좋습니다. 이 유닛 크라켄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자, 이거 요런 식으로 폭탄을 딱 던질 수 있거든요. 요게 시간이 지나면 터집니다. 어! <laughs> 야, 대박 터졌네. 자, 좋구요. 이것도 터지나? <laughs> 야, 상대방이 아마 터뜨리면은 안 터지는 걸로 아는데 되게 쓰기는 어려운데 굉장히 이거 한번 터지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엄청 기분 나쁘죠. 자, 여기도 폭탄 깔아주고요. 어이구 어이구. <laughs> 저거 터지나? 꽝. <laughs> 좋고요. 야, 근데 확실히 이 유닛이 좋다. 크라켄. 근데 다른 유닛들도 거의 다 원거리여가지고 나쁘지 않은데요? 변종저그. 약간 신규 종족 중에서도 나름 효율이 좋은 종족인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폭탄 깔아주고요. 자, 터지나요? 야, 뭐야. <laughs> 아니, 이거 우리 편한테도 터지네?
아, 이게 적팀한테만 터지는 게 아니라 우리 팀한테 터지는구나. 그러면 이게 좀 사용하기가 꽤 어렵네요. 그래도 상대방 병력 다 녹여주고요. 자, 이제 GG. 자, 오늘 이렇게 신규 종족 모드 변종적으로 한번 해봤고요. 다음번엔 또 다른 종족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유바.